이번 시간부터는 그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한테 참고가 될 만한 그 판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그래도 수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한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고의 부분 판례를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판례는 이제 대법원 팔십오 년도 백팔 번째 접수된 그 팔십오 도 백팔 해서 요지는 행정사범도 고의가 있어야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그 요약한 요지입니다. 이게 행정사범도 고의가 있어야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먼저 이제 고의 관련된 규정을 보면은 형법 십삼 조에 보면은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즉 고의가 없으면 벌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팔 일 개정이 됐는데 개정되기 이전에는 여기를 이제 범의라고 해가지고 좀 이해하기 좀 어렵게 이렇게 해놨는데 좀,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쉽게 고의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십삼 조에 고의가 있는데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의가 이렇게 되어 있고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하면은 그 처벌조항에 해당하는 사실, 이렇게 인식해 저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처벌조항에 해당하는 사실, 처벌조항들이 형법이나 특별법에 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처벌조항에 해당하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이해하시려면은 유튜브에서 특별사법경찰 범죄 성립 요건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그 범죄 성립 요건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해놨습니다. 거기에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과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과실. 지금 이제 판례 앞에 소개드리, 저 말씀드린 판례 보면은 이제 과실도 나오는데 십사 조, 십삼 조에 이어서 십사 조에 보면은 정상적으로 기울여야 할 주의를 게을리하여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 이때는 특별한 규정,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때, 있는 경우에만 처벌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과실이라는 것은 어, 실수예요. 이렇게 주로 이제 실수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앞을 잘 보고 가야 되는데 한눈 팔지 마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정상적 기울을 정상적으로 주의를 그 기울여야 하는데 이것을 한눈 팔아가지고 그 저 사람을 치는 거를 그 인, 저 인명사고라든지 어떤 사고 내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상태 깜빡하는 거죠. 한눈 팔아가지고 뭐 그런 실수하는 거, 그것을 과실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 행정사범은 과실범 처벌 규정이 없다. 이렇게 고의가 있어야 처벌할 수 있다. 고의가 있어야 처벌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쉽게 말씀드리면은 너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지. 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너 알면서 일부러 그랬지. 이렇게 이제 고의가 고의로 그런 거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좀 더 이제 와닿게 표현하면 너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야 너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지 해서 여기에 해당이 돼야 행정사범은 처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몰랐다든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실수였어요. 여러분 처벌하기가 좀 어렵, 어렵다. 이런 그, 그런 취지로 되어 있는 그 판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지. 이렇게 그 우리가 조사할 때 그 굳이 뭐 이렇게 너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지 이렇게 물어보진 않더라도 그런 취지가 조서에 다 기재가 돼야 되겠죠. 그렇게 고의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 고의라, 고의로 그랬다는 취지가 있어야 된다. 실수였어요. 그렇게 조서에다 실수라고 계속 적어놓으면 나중에 처벌하려면 좀 애로사항이 있겠죠. 그게 고의가 없다는 그런 식으로 돼버리니까는 이제 그런 취지를 말씀드리는 거다. 이렇게. 그러면은 고의가 있는 거하고 그 고의가 아닌 거, 그러니까 실수로 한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법 이백오십 조에 보면은 살인죄가 있는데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여기에 이제 보면은 고의가 빠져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살해, 사람을 살해한 자, 여기에 보면은 표시는 해놓지 않았지만은 고의로 일부러 그랬다는 것을 일부러 그랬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여기다 문, 저기 글자 문구는 빠져 있지만 너 사람 죽였지 그러면은 너 사람 죽인 사실 있지 그러면은 고의로 죽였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고의로. 근데 이게 이제 실수라는 게 있죠. 이게 이백육십칠 조 같은 사람이 사망했는데 과실치사라는 것은 이제 실수로 인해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는 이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 여기는 벌금형이 없죠. 고의로 한 거에는. 그렇지만 실수로 한 거에는 벌금형까지 있고, 여기에는 징역형인데 여기에는 금고형으로 되어 있고 이 년 이하, 여기는 사형무기 오 년 이상인데 이 년 이하 해가지고, 아, 그 고의로 버-, 저지른 범죄하고 실수로 저지른 범죄하고 커다란 차이가 있는 거구나. 실수로 저지른 범죄는 법에 이렇게 실수로 과실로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한다는 것을 그런 규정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범은 그 과실범 처벌 규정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보면은 대법원 아까 말씀드린 팔십오 도 백팔 이것은 어떤 사건이냐면은 소방법, 건축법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업무상 과실치사상 과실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판 팔십오 도 백팔 판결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판시사항을 보면은 업무에 직접 관여하지 아니한 호텔 회장의 호텔의 화재에 대한 업무상 과실치사상 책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하려는 부분이 아니고 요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요 부분이죠. 여기 행정단속법규에 대한 과실범의 처벌, 이렇게 행정단속법규, 우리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이 하는 업무가 행정사범 단속하는 거잖아요. 행정사범 단, 저기 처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행정단속법규에 대한 과실범의 처벌 해가지고 행정사범에 대한 그 과실범 처벌 규정은 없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고의가 있어야만 처벌할 수 있다. 이런 취지죠. 그래서 판결 요지 이거는 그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내용은 아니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여기 행정상의 단속을 주안으로 하는 법규라고 하더라도 명문 규정이 있거나 해석상 과실범도 벌할 뜻이 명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해가지고 그 과실범 처벌 규정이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형법의 원칙에 따라 고의가 있어야 벌할 수 있다. 이렇게 그 법원에서 대법원에서 이렇게 판결을 한 거예요. 행정사범 처벌하려면은 고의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죠. 고의. 그런데 이제 우리가 피의자 신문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고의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지 못한다면은 처벌할 수가 없는 거죠. 대법원 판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고의라는 거를 밝히는 것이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해가지고 그 검사의 각 상고이유를 본다 이래가지고 소방법, 건축법 위반해가지고 이 취지는 이제 고의가 없어가지고 무죄가 선고됐다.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검사가 공소를 제기한 여기에서 그 법조의 과실범도 처벌한다는 명문 규정으로 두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해석상도 고의를 요치, 이게 좀 옛날 표현이 되는데 요치 아니한다고는 보이지 아니함으로 결국 이 사건의 경우에는 피고인에게 고의가 있어야 벌할 수 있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고의가 있어야 처벌하는데 뭐 과실범 처벌 규정이 없으니까 고의가 있어야 처벌하는데 고의가 없었다는 취지겠죠. 이게 그 개수 시정명령, 그 소방서장 이렇게 구청장으로부터 미비된 소방시설 또는 건축법상 위반 부분에 대한 개수 시정명령을 보냈는데 보냈는데 여기 피고인이 되겠죠. 피고인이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아무런 증거가 없다. 그러니까 개수 시정명령을 받았으면은 이것을 시정조치를 해야 되는데 시정조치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소가 돼서 재판하는데 아, 이 사람이 개수 시정명령을 받아서 알고 있었다는 것을 입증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 수사기관에서 검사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죄가 선고됐다. 이런 취지가 되는 거죠. 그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고의라는 것은 아, 알면서도 일부러 하는 게 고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고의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의가 있고 그런 고의도 있고 또 미필적 고의라는 것도 있습니다. 미필적 고의. 이렇게 미필적 고의라면은 그 저기 여기 보면은 결과의 발생이 불확실한 경우, 즉 행위자에 있어서 그 결과 발생에 대한 확실한 예견은 없으나 그 가능성을 인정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결과 발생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 물론 나아가 결과 발생을 용인하는 내심의 의사가 있음을 요한다. 보통 네가 일부러 그런 거 맞지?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저 이제 상대편에서 예 그렇게도 하는데 그렇게 저기 네가 한 거 맞지? 내가 일부러 했다 그러면 이게 확정적 고의가 될 텐데 그 고의가 확실한 상태에서 하면 그걸 확정적 고의라고 그러는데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는 약간 그 미적지근한 고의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나? 그 미적지근한 그런 상태의 고의가 있습니다. 요 내용을 다시 좀 와닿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어, 저거 뭐 할 수도 할 수도 있을지 모르는데 어떡하지? 에이 뭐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이런 식으로 그 인식을 할 수 인식을 저기 불확실하게 하면서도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얘기는 없지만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돌을 던지는데 내가 돌을 던져서 저 사람을 맞힐 거야 해가지고 돌을 던지면 그게 확정적 고의가 되겠죠. 확실한 고의가 있는 건데 내가 돌을 던지긴 던지는데 저 사람을 그 저기 맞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을지도 모르는데, 저 사람이 맞을지도 모르는데 확실한 얘기는 없는 거예요. 저 사람 내가 돌 던져서 확실히 맞춰야지 그러면은 확정적 고의가 되는데, 내가 돌을 던져서 저 사람이 맞을 수 있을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 그렇게 그래도 뭐 할 수 없지 뭐 해가지고 용인하는 내심의 의사가 있는 거예요. 뭐 할 수도 있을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식의 고의가 이제 미필적 고의다 해가지고 그 확정적 고의라든지 미필적 고의는 효과는 다 고의가 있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우리가 수사하다가 그 확정적 고의까지는 밝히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미필적 고의라도 있었다 해가지고 미적지근한 고의라도 있었다, 그러한 부분들을 나타내 줘야 되겠다. 조서에 나타내 줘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해서 여기 미필적 고의, 고의의 일종의 미필적 고의는 그 중대한 과실과는 달리 범죄 사실의 발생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 있고 나아가 이렇게 쭉 나와 있죠. 해서 내심의 의사가 있어야 한다. 행위자가 범죄 사실이 발생할 가능성을 용인하고 있었는지는 행위자의 진술에 의존하지 않고, 그 말로만 하면은 다 부인하겠죠. 외부에 나타난 행위의 형태와 행위의 상황 등 구체적인 상황을 기초로 일반인이라면 범죄 사실이 발생할 가능성을 어떻게 평가할지를 고려하면서 행위자의 입장에서 그 심리 상태를 추인하다 좀 어렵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을 잘 조사하셔가지고, 잘 조사하셔가지고 일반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일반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를 그 저기 의도적으로 그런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나타내 줘야 된다, 이런 그런 취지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범죄 구성요건, 범죄 구성요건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 그 범죄 구성요건에서는 아까 특별사법경찰 범죄 성립요건 요것을 그거 보시면 되겠다 그랬고, 거기에 이제 고의가 주관적 요소예요. 주관적 요소. 범죄 구성요건의 주관적 요소. 고의가, 고의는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이제 주관적인 거죠. 그래서 주관적 요소인데, 부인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부인하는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뭐 미필적 고의도 부인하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 해가지고 범의 자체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으므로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마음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그 저기 입증 마음속에 있는 걸 꺼내 보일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그 고의를 입증하려면은 사물의 성질상 범의와 관련성이 있는 간접사실 또는 정황사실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이를 증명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때 무엇이 관련성이 있는 간접사실 또는 정황사실에 해당하는지는 정상적인 경험칙에 바탕을 두고 치밀한 관찰력이나 분석력으로 사실의 연결 상태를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에 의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판결문 그 요진대, 요진대, 판결 요진대 이 판결문 그 아랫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사실 나와 있는 사실을 보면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좀 알 수 있겠죠. 그렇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사기죄의 고의 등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고의가 여기 나오잖아요. 고의. 그래, 그래서 이 고의를 부인하는데 입증하는 방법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객관적인 사실을 다 조사한 거예요. 객관적인 사실. 피고인이 이사장 내정자의 지위에서 이렇게 보고 직접 지시한 점, 그리고 관리해온 점, 그 다음에 모집된 점, 그 다음에 신청한 점, 이렇게 해서 이러한 것들, 우리가 이제 이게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이 구체적으로 알 필요는 없고, 그렇게까지 알 필요는 없고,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이 사람이 고의를 부인할 경우에는 객관적인 사실들을 잘 확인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부인하는 내용하고 반대되는 증거를 이렇게 나타내 주면은 아, 이 사람이 그 고의가 부인하는 걸 깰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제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 그 변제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변제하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 돈을 빌리면 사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그 변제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었는지 그 돈을 빌릴 당시에 채무, 이 사람은 아, 나 그때 변제할 수 있었어요. 내가 뭐 속이려고 일부러 그랬던 건 아니에요. 이렇게 고의를 부인한다고 그러면은, 그러면 이게 고의를 부인하는 걸 어떻게 깰 수 있느냐? 그 당시에 돈을 빌릴 당시에 채무관계를 조사해보면 알, 재산관계, 채무관계를 조사해보면 알 수 있겠죠. 이미 다른 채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돈을 빌리더라도 어떻게 변제할 수 없는 그때 상황에 처했었다 그러면은 그 거짓말하고 돈을 빌린 거니까는 그 사기가, 사기를 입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채권 채무관계를 보니까는 이 사람이 실제로 다른 사람한테 받을 돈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한테 받을 돈이 있어서 그 돈을 받아가지고 변제를 하려고 했는데 그, 그 저기 다른 데 받을 돈 있는 그, 그쪽에서 그 이제 피고인한테 돈을 변제하지 못해가지고 연쇄적으로 이 사람도 이제 그 피고인도 돈을 변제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사기를 인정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일부러 못 갚은 게 아니라 자기가 갚, 받을 돈이 있는데 못 받아가지고 연쇄적으로 못 갚게 된 거니까는 이제 그런 식으로 그 객관적인 상황들을 잘 살펴보면은 이 사람이 고의라는 게, 고의를 부인하는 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그 보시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여기 농산물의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누구든지 다음 갖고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 원산지 표시를 거짓으로 하거나 이를 혼동하게 할 우려가 있는 표시 행위를 갖고 이렇게 하면 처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처벌하는 거예요. 원산지 표시를 거짓으로 하면 처벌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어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러, 일부러 원산지 표시를 거짓으로 한다는 거 알면서도 일부러 이렇게 하면은 처벌하는 거예요. 요거 빠져있죠. 고의라는 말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원산지 표시를 거짓으로 실수로 하면은 처벌할 수가 없겠죠. 일부러 해야 되겠지. 일부러. 실수로 원산지 표시를 사실과 다르겠다 그러면은 처벌할 조항이 없으니까 처벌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했다는 것을 나타내줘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에서 산지관리법에서 보면은 여기 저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고 산지를 전용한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여기에 보면은 고의로 일부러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 이제 알면서도 산지 전용 허가를 일부러 받지 않고 했을 경우에 처벌한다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행정사범을 처벌하는 데서는 그 과실범 처벌 규정은 없으니까 산림보호, 산림보호법에 보면은 그 산에서 실수로 불내면은 과실로 불내면은 처벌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산림보호법은 그 행정사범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죠. 그 불내고 이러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이 수사를 하지만은 그 저기 일반 형사범하고 좀 비슷한 거죠. 산에 불내는 거는 이게 행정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행정사범으로 보기에는 좀 그렇죠. 해서 나머지 대부분 다 행정사범들은 그 과실범 처벌 규정은 없다. 일부러 했다. 알면서 일부러 했다는 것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사하는데 반드시 나타내줘야 되겠다. 그렇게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이 수사지 건의를 하면은 주로 이제 가끔 가다가 보면은 그 고의의 여부에 대해서, 고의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보완해서 송치하라, 보완해서 제지받아라 이런 내용들이 종종 있어요. 그 무슨 소리냐? 그 일부러 그렇다는 것이 조사가 안 됐기 때문에, 일부러 그랬다는 게 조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조사할 때 유의하셔야 되겠다. 이게 가장 조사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그런 사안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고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